아, 너는 왜 일어나고 난리야. 누워있어 그냥. 빠샤. 아, 여기 또 여자애가 있네. 아, 또 구해줘야 돼? 아씨, 구해주기 싫은데. 이야. 오우씨, 화살. 아, 또 맞았어. 한대. 으아! 으! 야, 일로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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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거기 서 있지 말고. 그렇지. 서로 이렇게 민폐를 끼치지 말자, 서로에게. 아이, 미안. 이게 아니고. 일로와, 일로와. 정신 차려. 으아! 어떻게 나가야 되냐, 이거. 오, 야, 폭탄 데미지 받았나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화살 덧쳤냐, 저거? 됐다. 야, 여자 왜 놔두고 가냐? 여자를 업고 가면은 놔두고 간다. 여자애가 저기 화살 맞아서 죽었다고? 아, 진짜. 죽으면은 이제 구하는 거가 의미가 없는 거네. 오케이, 다음부터는 안 구해야겠다, 그러면. 좋은 팁 감사합니다. 여자를 이렇게 인간 방패로, 와, 이 뭐냐, 얘는 왜 일어나고 난리. 인간 방패로 만약에 쓰게 된다면 구하지 않는 걸로. 아, 그러니까 아유 씨, 버리고 가는 걸로. 화살에 맞으면 죽는다고? 네, 꿀팁 고마워요. 카메라 뭐냐, 카메라는? 스파이크 신발, 미스터리 상자. 야, 이거 뭐 넥슨이야? 야, 사봐. 뭔데 상자? 야, 잠깐만. 나는 상자를 까보려고 그랬는데 왜 상점 주인님께서 난리를 치시나요? 나는 상자만 열어보려고 했던 건데. 난 상자를 열려고 했던 건데 왜 상점 주인님이 왜 진짜 저 오해하신 것 같은데. 아니, 난 상자 열려고 그랬던 거지. 상점 주인이 오해한 거야, 저거는. 상점 아재가 오해한 거야, 오해한 거야. 아이, 못 내려가네. 이? 나가는 길 아니구나. 야, 자식아. 으트! 앗!
야! 하하하. 죽은 해골도 다시 보자. 아이씨! 아, 이런 데서 체력이 깎이면 안 되는데. 응? 쓸데없이 말이야. 으아, 봤죠? 깐쭈롤. 이 돌멩이가 좋구만. 굳이 부메랑 같은 거 살 필요 없구만. 저 보석 먹고 싶다. 저 화살 덫인데 저거? 아씨. 이 게임 이름 스펠렁키요. 뛰어내릴 때 몬스터를 밟으면서 뛰어내리면 낙뎀을 안 받는다고? 천재인데? 야, 이거 나 이런 게임 저기 로그라이크는 내 취향 아닌데 힘들단 말이야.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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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화살도 저거 저 어떻게 해야 돼, 화살덧은? 여기 또 안 나오네, 저 화살덧은. 에? 돌을 던지라고? 화살덧으로? 돌을 떨고서 화살을 빼라고? 아, 돌을 떨고서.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 아유씨. 화살을 한 번밖에 반응 안 하나 보네. 여자애를 이렇게 싣고 업고. 네, 잠깐 계세요. 네, 좀 할 일 좀 하고 올게. 내가 좀 보석 좀 먹어야 돼서. 잠깐 일로 와요. 예. 방금 뭔가 파밍 제대로 됐던 것 같아. 나가는 길 어딜까? 잠깐 여기 계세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예, 일로 오세요. 제가 안전하게 에스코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야, 여기가 아닌가벼. 아이고야. 나가는 길은 어딘가?
여기네. 자, 들어가세요. 그렇지. 가 계세요. 나 파밍 좀 하고 갈 테니까. 예, 이런 곳은 저 같은 전문가가 이제 파밍을 해야 되는 곳이죠. 으차. 아야야야야야야! 아, 파밍하다가 체력만 달았네. 나가자. 순조롭다. 우후, 고마워요. 뿅뿅. 다음 레벨. 요런 게임이, 아, 저 화살도 저거, 씨. 어쩌라고, 진짜. 저거를 어떻게 피해야 되냐? 요런 항아리를 들고 가서 화살덫을 빼라는 거지. 아이, 잠깐만, 항아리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화살덫이다. 오른쪽에. 여자애 있네? 폭탄이 3개밖에 없네. 구하지 말까? 열쇠가 없다. 구하려면은 폭탄을 쏴야 되는데 상자를 들고 가라고? 나가는 길이 이쪽 아니야. 여자를 들고 가야 되지 않냐? 야, 상자랑 여자가 있으면 당연히 여자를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파수들이 여자를 몰라. 저 화살덫이다, 화살덫. 응? 뭐 살까? 나침반 좋은 거 같아. 미스터리 상자. 저 상자 왜 안 열리냐 근데? 이렇게 해야 되나? 오! 오! 저 여자분이 방금 저런 식으로, 아, 저 여자분으로 이렇게 화살덫을 게이득? 야트! 좋은데? 저렇게 하면 되는구만. 좋았어. 아, 저 오른쪽에 화살덫 있어. 아, 오른쪽으로는 가지 말자. 잠깐, 폭탄 나 모자라는데? 있어야 되는데? 폭탄 상자? 돈 없음. 접착제? 접착제는 뭐냐? 한번 사보자. 아, 돈이 없네. 상점 주인은 엄청 세던데. 이 해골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지? 그치. 화살 터치는 한 번만 딱 발동하는 거네.
여기 떨어지면 낙댐 받을 것 같은데 이거 딱 봐도. 아, 낙댐 안 받네. 여기도 화살 덧치잖아. 이렇게. 저 쥐는 혹시 몬스터 아니지? 그지? 저렇게 생긴 애들은 보통 몬스터가 아니야. 착해. 이거 하면 돌멩이가 굴러오던데? 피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돌멩이가 이렇게 적당히 알아서 벽들을 부셔주기 때문에 내가 내려갈 때 편해요. 이렇게. 여자 있네. 구해갈까? 나가는 길은 저쪽입니다. 잉? 아야야. 아, 기가 막혔다 방금 깐뚜롤. 자, 일로 가자. 맞죠? 깐뚜롤. 어떡하지 이거? 뭐 되네? 아, 줄. 그치. <laughs> 쉽죠? 네. 별거 아니죠? 예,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오, 저 보스냐? 저 왼쪽에 저 박쥐처럼 생긴 거 저거 뭐요? 피해가자. 무섭다. 얘는 뭐하냐 여기서. 이쪽에 나가는 길인 것 같고. 이렇게 피해야 돼. 구석탱이에 있으면은 그렇지, 안 죽거든. 나가는 길 여기네. 그냥 나가자. <laughs> 폭탄? 기부 하나 가자. 나한테 뭐 줄 건데? 아무것도 안 주네. 유물이 있었다고? 유물이 뭔지 난 모르겠는데. 좋은 건가? 야, 강시다. 왜 뭐 되게 세 보이는데? 올라와봐. 올라와봐. 빠샤. 나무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기어오를 수 있지? 느낌에 그럴 것 같았어. 나무를 지나가지는 못하네? 이렇게 가야 되네. 나가는 길 저쪽. 이렇게. 어!
아까 굴착업자가 내 폭탄 줬는데, 폭탄으로 뭐 한다고 그러지 않았나? 유물을 출구에 던지면 뭐를 준대요. 알았어. 유물 나오면 얘기해줘. 야, 자식아. 아이고, 이씨. 뭐 이렇게 세, 몬스터가. 아, 진짜. 오, 화살 덫이다. 화살 덫이 있을 때는 요런 걸 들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깐트롤로 화살 덫을 빼주고, 짜샤! 그렇지. 짜샤, 짜샤, 짜샤. 짜샤! 그렇지. 깐트롤이지, 깐트롤. 보물상자나 먹자. 빠샤! 쟤 갑자기 왜 일어서냐? 누워있어? 빠샤! 내려가는 길 어디냐? 이왕 내려갈 거면은 요렇게 금덩이가 있는 곳을 파서, 금덩이도 먹으면서, 쪼매난 거라도 먹을 수 있잖아. 아, 저 거미줄 있는 데로 지나갈 수 있었구나. 아, 그러네. 깐뚜럴 기가 막히죠. 좀 있으면 빡종할 것 같은데 느낌에. 너무 갓게임이라서 이거. 용수철 신발 좋아 보인다. 안경? 이건 뭐지? 모든 것을 살 순 없어. 신발이랑 안경을 사자. 안경은 저기 뭐 숨어있는 아이템 같은 게 나오나? 점프력이 올라갔어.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거. 저기 다이아몬드 숨어있네. 아이고 씨. 엠마 일로와. 이렇게 아이템이 숨겨져 있는 데가 이렇게 딱 보이네. 안경이 있으니까. 안경 좋은 것 같아. 하나 들고 가자. 어디로 가야 되냐? 위쪽이 유물이라고? 아, 저게, 아, 무슨 대가리처럼 생긴 거 저거를 들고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내려가는 길까지? 어떻게 들고 가냐, 저거를? 내 한 몸 건사하기도 힘든데.
나가는 길 어디야? 여자애를 데리고 나갈 수 있나? 자, 여자애를 데리고 가려면 폭탄을 두 번은 쏴야 되는데. 돈 없어. 자기 몸 자기가 챙기자. 아우, 저거 씨. 데리고 갈까? 그래. 내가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데리고 간다 또. 일로와. 그렇지. 됐죠? 헤헤. 로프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아, 왜 앞이 안 보여 난리야. 로프 두 개 있네. 저기 상점. 좀 밝아지는. 오유, 샷건 16,000원? 신발은 이미 있잖아. 냉동광선? 그물총? 돈이 좀 모자라네. 아, 이거를 들면 돼? 아, 그러네. 왜 진작에 얘기해주지. 이거 뭐야, 이거 왜 갑자기 뭐. 깜짝이야, 이거 뭐냐 이거. 아! 저 거미 때문에 놀래가지고 내가 때려봤는데 때리니까 터지네 저게. 아, 진짜 씨. 아, 게임 참 그지같이 <laughs> 만들어. 아우, 이 자식. 일로와 씨. 아이, 아! 야이씨. 야이, 죽어 씨. 저 화살도 있고. 아, 화살도 치였어. 신발 여러 개 살 수 있다고? 아, 쓸데없이 로그라이크야. 그냥 세이브, 그냥 자동 세이브 같은 거 지원해주면 안 되나? 아, 이딴 게임을 누가 로그라이크를 해? 어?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어? 예.
야, 네크로댄서는 재미라도 있지, 씨. 샷건만 들면은 껌이라고? 알았어, 내가 16,000원 모아서 샷건 산다, 내가, 씨. 나가는 길 어디야? 여기를 부시면 되겠구만. 나중에 올라올 수도 있고. 개꿀이네. 원한다면 올라올 수도 있어. 보자. 오케이, 내려가고. 나가는 길 이쪽이 아니네. 아이, 저 몬스터 싸우기 싫어. 잠깐만. <laughs> 화살덧 게이드 노렸죠. 샷건 살 돈이 모이고 있다. 으! 봤죠? 깐트롤. 여자애도 구해갈까? 바로 옆이네. 일로와. 너 바로 옆인데 네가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고 있었냐? 지가 그냥 들어가면 되겠구만. 바로 코앞인데. 아니, 조금 익숙해졌어 이제. 자, 여자애 구했고. 17,800원 샷건 살 수 있다. 샷건이 16,500원이었거든. 여자애 여기 있네. 근데 지금 무턱대고 얘를 구해봐야 내가 나가는 길을 못 찾으면은 여자애를 구한 다음에 상점을 가고 싶은데, 그럼 폭탄을 몇 개 써야 되지? 잠깐만. 너 잠깐 여기 내려 있어봐. 내가 박쥐 잡고 올게. 야! 아, 진짜. 내 이럴 것 같았어, 씨. 미안. 너 때리려는 게 아니었어. 너 잠깐 여기 있어라. 네, 오빠가 여기 뚫어놓고 올게. 잠깐만. 여기를. 아! 아! 저 할아버지 왜 저래 갑자기? 내가 뭐 했다고? 저 할아버지 왜 저래? 그나저나 여기 아무 주인 없나? 그냥 먹으면 되나요? 꿀인데? 오, 이거 뭐냐 이거는 좋은데? 아, 이거 개수 제한 없나 이거? 좋은데 이거? 마체테인가 이거는? 마체테는 별로인 것 같고.
할아버지 왜 저래 근데? 뭐 문제 있나? 곡괭이가 제일 좋나 이 중에서는? 왠지 곡괭이가 있으면 모든 거를 팔 수 있으니까 그지? 곡괭이가 있으면은 파밍을 할 수 있네. 이렇게 금을 파면서. 그러네. 무기로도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어이 게이드? 나가는 길만 찾자 이제. 곡괭이 꿀이네. 할아버지 어디 편찮으신가? 왜 저렇게 난리를 치시나? 나가는 길 저기지. 곡괭이 횟수 제한이 있다고? 횟수 제한 숫자 표시 안 돼 있는데. 아, 잠깐 저거 화살도 저거 어떻게 하냐? 자, 아씨, 아, 아, 아우 진짜, 아, 이게 안 되냐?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아이씨 짜증나. 씨. 야, 뭐 뱀덫이야 저거? 어? 렉사르가 뱀덫 깔아놨어. 아 진짜. 에이 죽어 씨. 아 몰라, 렉사르가 뱀덫 깔아놨더라 씨. 아유 씨. 아 왜 따라와 얘는. 아이씨. 아이씨 따라오고 난리야 좀 씨. 어이 뭐냐 이거? 따발총인가? 이거 총알수 제한이 있을 것 같은데 뭐지? 상자구나. 그냥 상자였네. 난 또 아이템인 줄 알았지 뭐야. 먹어야지. 저기 상자 있네. 아! 밧줄. 여기는 안전하군. 자식. 나가는 문 여기네. 아가씨는 어디 있나? 여기 없고 우측 위에 있다고 소녀가? 못 봤는데 내가 구하러 가야 되나? 구하러 가려면 좀 길이 좀 그지 같네. 아!
그거 봐. 씨, 괜히 자기 앞가림을 해야지. 남을 구하겠다고 생각하면 안 돼. 여기 정글이란 말이야. 정글 여기는. 어? 자기 앞가림을 해야지. 누가 누구를 구해? 어? 누가 누구를 누가 누구를 구해? 씨. 내가 죽게 생겼구만 지금. 씨. 아, 잠깐만, 너무 세게 떨어졌다. 여기 나가는 문 아니고. 아, 야, 거미 일로 와, 씨. 이게, 굶지마 했으면, 씨, 거미줄 셔틀 주제. 아싸, 한 판 깼다. 한 판 깨기 더럽게 어렵네. 아재, 그냥 다른 게임 해요. 24시간 동안 켠왕 실패하신 사람도 있어요. 원래 로그라이크는 24시간 하고 깨는 그런 게임은 로그라이크가 아니야. 내가 저기 뭐야, 어? 오, 12개. 내가 저 뭐야, 네크로댄서를 한, 몇 시간 했지 내가? 네크로댄서를 내가 한 거의 100시간 가량 했는데 아직도 내가 그거를 원코인을 잘 못한단 말이야. 원래 로그라이크, 아! 저거, 씨. 아! 야, 저만 떨어지냐, 비겁하게, 씨. 근데 저놈이 어떤 형태로든 공격할 건 알고 있었는데, 얘 치사하게 떨어질 줄은 몰랐다. 일단 여자애 업고 가자. 먼저 들어가. 오빠는 할 일이 좀 있어서. 나도 가자. <laughs> 나도 가자. 아재 재미없으면 그만두셔도 돼요. 건강이 걱정됩니다. 재미없으면 알아서 그만둘게. 아직까지는 버틸만해. 내가 재미없는 게임을 억지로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 건 알고 계시죠? 나는 재미없으면 가차없이 그만두는 사람이야, 나도. 상자를 찾자. 열쇠는 있다. 여자냐 열쇠냐? 당연히 열쇠지. 말이라고 해? 열쇠가 있으면 아이템을 줘요.
응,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야, 신발이 좋은 것 같아. 신발은 그냥 패시브로 차는 거잖아. 근데 이 신발은 뭔 신발이지? 바닥에 스파이크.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지금 뭐 모은 거야? 뭐 좋은 거 모은 거 맞냐? 지금 뭐 좋은 거 모은 거야, 지금?